인혁 씨는 요즘 아침에 눈 뜨는 것이 영 내키지 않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몸담았던 직장은 이제 남의 잔치처럼 느껴집니다. 그가 맡았던 업무는 하나둘씩 젊은 직원들에게 넘어갔고, 회의석상에서는 그의 의견보다는 이십 대 신입사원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더 환영받는 분위기였습니다. 인혁 부장님, 그건 요즘 트렌드랑 좀... 죄송합니다. 젊은 팀장의 말을 들을 때마다 인혁 씨는 가슴에 칼날이 박히는 듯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회사에서 필요한 존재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정성껏 가꾼 화분이 어느 날 갑자기 시들어 버린 것처럼 그의 존재감은 그렇게 퇴색되어 갔습니다. 직장 상사의 말 한마디, 후배들의 무심한 시선은 인혁 씨의 자존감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점심시간에도 그는 늘 혼자였습니다. 예전에는 식당에서 동료들과 허물없이 웃고 떠들었는데 이제는 조용히 구석자리에 앉아 휴대폰만 만지작거렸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부담스러워 식사를 빨리 마치고 회사 옥상으로 올라가 담배를 피우는 것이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씁쓸한 담배 연기처럼 그의 미래도 희미해져 가는 듯 했습니다. 퇴직이 코앞인데 회사에서 아무도 그에게 미래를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를 피하는 듯한 분위기마저 감돌았습니다. 그의 존재는 마치 사용기한이 다 된 소모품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청춘을 바친 곳에서 그는 이제 짐작 취급을 받는 듯 했습니다. 그의 책상 위에는 수십 년간 쌓아온 보고서 파일들 대신 정리해야 할 개인 물품들만이 쌓여갔습니다. 서류를 정리하다가 발견한 이십 대 시절의 풋풋한 증명사진을 보며 그는 씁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언제 이렇게 늙어버렸을까? 열정은 어디로 사라지고 이 텅 빈 껍데기만 남았을까? 집으로 돌아오면 상황은 더 나빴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도 다녀오셨어요 하는 영자 씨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텔레비전 소리만 덩그러니 거실을 채울 뿐입니다. 각자의 방에서 각자의 시간에 밥을 먹는 풍경은 이제 너무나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아 식사를 한 지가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대화는 밥 먹었어? 응. 아니면 오늘 뭐 먹을까? 아무거나. 가 전부였습니다. 때로는 한 집에 살면서도 문자를 주고받는 것이 더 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마치 같은 집에 살지만 다른 행성에 사는 사람들처럼 그들은 서로에게 닿을 수 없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한 이불을 덮고 자면서도 그들의 마음은 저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마다 인혁 씨는 등 돌리고 누운 영자 씨의 뒷모습을 보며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인혁 씨는 가끔 영자 씨의 방문 앞에 서서 귀를 기울여 보곤 합니다.
영자 씨는 방 안에서 무엇을 하는 걸까? 누구와 통화를 하는 걸까? 궁금했지만 선뜻 노크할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자신의 질문이 영자 씨에게 또 다른 짐이 될까 봐, 혹은 무심한 대답에 더 큰 상처를 받을까 봐 두려웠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투명 인간이 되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가 내는 발자국 소리조차 집안의 고요를 깨뜨리는 소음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의 발소리만 들어도 달려나와 반기던 아내였는데 이제는 고요함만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영자 씨가 친구와 통화하며 즐겁게 웃는 소리가 들릴 때면 인혁 씨는 자신의 존재가 더욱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저 웃음소리가 나 때문에 사라진 건 아닐까 하는 자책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영자 씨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인혁 씨가 퇴근해서 돌아오면 집 안의 공기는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지만 이제는 그저 불편한 동거인 같았습니다. 퇴근 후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만 바라보는 인혁 씨의 뒷모습을 볼 때마다 영자 씨는 알 수 없는 허탈감에 휩싸였습니다. 저 사람도 힘들겠지. 나만 힘든 게 아니겠지. 라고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그 위로마저도 메아리 없는 외침처럼 느껴졌습니다. 영자 씨는 인혁 씨의 한숨 소리가 들릴 때마다 자신의 마음에도 한숨이 쌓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에게 무슨 말을 걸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모든 것이 어색하고 부담스러웠습니다. 결혼생활 초기의 풋풋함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서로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낯선 두 사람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마치 감정의 섬에 갇힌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외로움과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습니다. 인혁 씨는 오늘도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텅 빈 옆자리를 보며 문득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나만 이런 건가? 혹시 여러분도 아침에 눈 떴을 때 텅 빈 옆자리를 보며 문득 외로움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 질문은 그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되풀이되는 질문이었습니다. 처음엔 잠시겠거니 했죠. 그런데 빈 방을 볼 때마다, 울리지 않는 전화벨을 볼 때마다 마음속 빈자리가 더 커지는 것 같았습니다. 텔레비전은 재미없고 친구들은 각자 바쁘고 괜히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연락하기도 망설여졌죠. 인혁 씨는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술로 풀기 시작했습니다. 퇴근 후 편의점에서 캔맥주를 사서 혼자 마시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술기운을 빌려 잠시나마 현실을 잊으려 했지만 다음날 아침이면 더 큰 무기력감이 밀려왔습니다. 그의 방에는 텅 빈 캔맥주 캔들이 쌓여갔고 그것들은 마치 그의 쌓여가는 외로움처럼 보였습니다.
영자 씨는 그런 인혁 씨를 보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볼 때도 있었지만 그 시선은 오히려 인혁 씨에게 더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는 영자 씨의 걱정이 아닌 무언의 비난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차가워진 그의 손을 잡았을 때 영자 씨가 느꼈던 온기는 마치 그의 마음의 벽처럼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술을 마시는 동안만이라도 그는 회사에서의 모멸감과 가정에서의 소외감을 잠시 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새벽에 잠에서 깨어나면 알 수 없는 불안감과 공허함이 그의 심장을 짓눌렀습니다. 영자 씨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외로움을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배우고 싶었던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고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요가교실에도 등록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잠시나마 즐거움을 느꼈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다시 현실의 무게가 영자 씨를 짓눌렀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독립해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고 더 이상 영자 씨에게는 아이들을 위해 희생해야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텅 빈 아이들 방을 볼 때마다 영자 씨는 가슴 한편이 시려왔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사라진 집은 너무나 고요했고 그 고요함은 영자 씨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마치 빗방울이 창문을 때리는 소리처럼 그녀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슬픔이 쌓여갔습니다. 요가교실에서 만난 친구들과의 가벼운 대화도 그림을 그리며 몰두하는 시간도 집으로 돌아와 텅 빈 거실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즐거움은 희미한 잔상처럼 사라지고 다시 현실의 차가운 공기만이 그녀를 감쌌습니다. 한때는 아이들 교육이며 남편 뒷바라지며 눈코 뜰 새 없이 바빴습니다. 친구들과 수다 떨 시간도 없이 밤늦게까지 아이들 학원 데려다주고 남편 식사 준비하고 쉬는 날 없이 살림에 매달렸습니다. 그때는 힘들어도 내 가족을 위한 일이라는 생각에 뿌듯했습니다. 김치냉장고에 꽉 찬 반찬통을 볼 때마다 뿌듯했고 아이들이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아올 때마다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의 왁자지껄한 소리, 남편의 퇴근 발자국 소리는 언제나 집안을 활기차게 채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약속 없는 날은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이불 속에서 나오기도 싫었죠. 창밖을 바라보며 멍하니 시간을 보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내 인생은 이제 뭘까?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하는 걸까? 라는 질문이 영자 씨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마트에서 계산할 때 거스름돈을 잘못 받는 실수를 하거나 스마트폰 글씨가 작아 답답함을 느낄 때면 자신이 늙어가고 있다는 사실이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무릎에 덮고 있던 담요의 부드러운 감촉조차 그녀의 외로움을 달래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인혁 씨는 용기를 내어 영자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영자 씨, 우리 저녁 같이 먹을까? 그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조심스러웠고 어딘가 불안해 보였습니다. 영자 씨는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평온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벌써 먹었어요. 당신도 빨리 먹고 쉬어요. 그 한마디에 인혁 씨의 용기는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그는 말없이 부엌으로 가서 혼자 밥을 차려 먹었습니다. 밥을 먹는 내내 인혁 씨는 영자 씨의 뒷모습을 보았습니다. 영자 씨는 거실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인혁 씨가 거기에 없는 것처럼. 인혁 씨는 씁쓸하게 느껴지던 혼자 마시는 커피 맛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그의 밥상에는 항상 그랬듯 반찬이 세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영자 씨는 더 이상 그의 식사를 신경 쓰지 않는 듯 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집안의 가구처럼 느껴졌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더욱 멀어졌습니다. 대화는 점차 사라지고 침묵만이 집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각자의 공간에서 각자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두 사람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외로움을 깊숙이 숨기고 있었습니다. 마치 구멍 뚫린 양말처럼 마음속의 빈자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오래된 시계 초침 소리만이 그들의 무미건조한 일상을 깨뜨릴 뿐이었습니다. 문득 오래간만에 걸려온 자녀의 전화벨 소리가 그들에게 낯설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너무나도 익숙해서 오히려 더 낯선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마치 평행선을 달리는 기차처럼 같은 방향을 보면서도 결코 만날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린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거실 텔레비전에서 황혼 이혼에 대한 뉴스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설마 우리도 저렇게 될까? 두려웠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저를 이끌었죠. 인혁 씨는 퇴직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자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더 이상 그를 위한 자리가 없었고 집에서는 아내와 대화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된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무엇이든 해야 해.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어. 그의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갈등이 소용돌이쳤지만 이번만큼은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영자 씨에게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고 제안했습니다. 그의 심장은 평소와 달리 격렬하게 뛰었고 손바닥에는 땀이 흥건했습니다. 마치 중요한 면접을 앞둔 사람처럼 그는 초조했습니다. 영자 씨, 오늘 저녁에 저녁 같이 먹을 수 있을까? 당신 좋아하는 조개찜이라도 시켜서. 인혁 씨의 목소리에는 미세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영자 씨는 순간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이내 평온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음, 그래요. 좋아요. 영자 씨의 대답은 인혁 씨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를 지펴주었습니다. 긍정적인 대답을 들은 게 얼마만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짧은 대답이었지만 인혁 씨에게는 천둥소리처럼 크게 울렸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영자 씨의 표정을 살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읽히지 않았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은 두 사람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밖에서는 빗방울이 창문을 때리는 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인혁 씨는 쭈뼛거리며 소주 한 병을 꺼냈습니다. 우리 오랜만에 한잔할까? 영자 씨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첫 잔을 비우고 두 잔을 비우자 조금씩 경계심이 허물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술기운이 돌자 굳어있던 얼굴 근육이 풀어지고 얼어붙었던 마음도 조금씩 녹아내리는 듯 했습니다. 씁쓸하게 느껴지던 혼자 마시던 소주 맛과 달리 함께 마시는 소주는 희미하지만 달콤한 맛이 나는 듯 했습니다. 서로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는 것도 어색했지만 술이 들어가자 조금씩 용기가 생겼습니다. 영자 씨, 요즘 많이 힘들지? 인혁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후회와 진심 어린 걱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자 씨는 순간 멍하니 인혁 씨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진심으로 걱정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 눈빛에 영자 씨의 메말랐던 마음에 작은 파문이 일었습니다. 따뜻한 호빵을 베어 문 것처럼 꽁꽁 얼었던 마음이 서서히 녹아내렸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얼음장들이 조금씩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힘들어요. 당신은 안 힘들어요? 영자 씨의 목소리에는 지난 세월 동안 쌓아왔던 서러움과 외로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인혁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나도 힘들어. 회사에서는 꿔다 놓은 보릿자루 갖고 집에 오면, 집에 오면 당신이랑 말 한마디 제대로 할 수가 없어서 더 힘들어. 그의 눈은 촉촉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목소리마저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그는 더 이상 감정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겉으로 강한 척했던 자신의 모습이 무너지자 알 수 없는 해방감이 밀려왔습니다. 인혁 씨는 솔직하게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의 구조조정 압박, 젊은 직원들과의 세대 차이, 퇴직 후의 막막함, 그리고 영자 씨와의 단절된 관계에서 오는 고통까지. 그는 모든 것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의 떨림이 있었고 때로는 한숨이 섞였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곪았던 상처를 터뜨리듯 그는 속 깊이 묻어두었던 아픔을 토해냈습니다. 영자 씨는 말없이 인혁 씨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낡은 앨범 속 젊은 시절의 인혁 씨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활기 넘치고 패기 가득했던 그때의 그가 지금 이렇게 힘들어한다는 사실이 영자 씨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어깨가 예전보다 훨씬 작아 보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혁 씨의 이야기가 끝나자 영자 씨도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나도 힘들었어요. 당신은 늘 바쁘다고 하니까 혼자서 아이들 키우고 살림하는 게 얼마나 외로웠는지 몰라요. 당신이 퇴근하고 돌아와도 피곤하다고만 하니까 나도 모르게 당신한테 말을 걸기가 싫어졌어요. 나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해야 한다는 생각에 지쳐버렸나 봐요. 영자 씨는 눈물을 주룩주룩 흘렸습니다. 사실 당신이 출근하고 나면 텅 빈 집에 혼자 있는 게 너무 싫었어요. 아이들 어렸을 때는 매일 시끌벅적했는데 이젠 제 발자국 소리만 들려요. 그녀의 목소리는 흐느낌에 섞여 떨렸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풍요로웠던 시기를 회상하며 현재와 대조했습니다. 한때는 아이들 교육이며 남편 뒷바라지며 눈코 뜰 새 없이 바빴는데 이젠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어요. 약속 없는 날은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이불 속에서 나오기도 싫었죠. 텅 빈 옆자리를 볼 때마다 밀려오는 공허함, 울리지 않는 전화벨 소리에 느끼는 외로움, 이 모든 감정들이 그녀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두 사람은 소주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상처를 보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조심스러웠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솔직한 감정들이 오고 갔습니다. 인혁 씨는 영자 씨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미안해. 정말 미안해. 라고 말했습니다. 영자 씨의 눈가에는 어느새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습니다. 인혁 씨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 서로에게 털어놓지 못했던 수많은 감정들이 눈물로 쏟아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의 눈물은 마치 오랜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처럼 메마른 관계의 땅을 적셨습니다. 서로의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연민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둘 다 지쳤고 너무 오래 참아왔구나. 인혁 씨는 영자 씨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영자 씨도 인혁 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차가웠던 손에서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그 온기가 두 사람의 메말랐던 마음에 스며들었습니다. 오래도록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차가운 벽으로 둘러싸였던 관계가 따뜻한 벽난로의 온기로 채워지는 듯 했습니다. 이웃이 건넨 따뜻한 호빵처럼 그들의 마음에도 따뜻한 온기가 퍼져나갔습니다. 갈등의 절정에서 그들은 마침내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제 이야기를 나누고 댓글로 소통하면서 매일매일 새로운 활력을 얻습니다. 잊고 지냈던 저의 또 다른 젊음을 찾은 기분입니다. 그날 밤 이후 인혁 씨와 영자 씨의 삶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침묵 대신 대화가, 무관심 대신 관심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식탁에 함께 앉아 서로의 하루 계획을 이야기하고 저녁에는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색했던 분위기는 점차 사라지고 오래전 잊었던 부부의 정이 다시 샘솟는 듯 했습니다. 마치 겨울잠에서 깨어난 나무들이 새싹을 틔우듯 그들의 관계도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외로운 섬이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서로의 버팀목이자 동반자가 되어주었습니다. 인혁 씨는 퇴직 후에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영자 씨와 함께 지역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유튜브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처음에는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것이 어색하고 편집 기술도 익숙지 않아 여러 번 포기할 뻔했습니다. 마우스 잡는 것도 서툴러 몇 번이나 좌절했지만 영자 씨가 옆에서 격려해주고 함께 밤늦게까지 영상을 만들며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었습니다. 늦은 밤까지 둘이 머리를 맞대고 영상 편집을 배우는 모습은 예전의 그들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새로운 기술을 익혔고 그 과정에서 잊고 지냈던 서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서로에게 배우고 서로에게 기대는 과정에서 그들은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찾았습니다. 영자 씨도 인혁 씨와 함께 새로운 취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둘은 함께 동네 뒷산을 오르며 건강을 챙기고 오랜만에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기도 했습니다. 젊은 시절 데이트하던 때처럼 손을 잡고 걷는 두 사람의 모습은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더 이상 각자의 방에서 외로움을 곱씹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함께 웃고 함께 이야기하며 함께 미래를 꿈꾸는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볕 좋은 창가에 앉아 바깥 풍경을 바라보는 뒷모습이 더 이상 외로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뒷모습에서는 평화와 행복이 묻어났습니다. 어린 손주가 남기고 간 달콤한 비누향처럼 그들의 삶에도 달콤한 향기가 피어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의지하며 함께 늙어가는 삶의 아름다움을 깨달았습니다. 작은 일상 속에서 서로에게 감사하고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나이에 뭘 하고 주저하고 계신가요? 어쩌면 여러분의 옆에 있는 배우자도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작은 한 걸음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빛나게 할 수 있습니다.
저희처럼요. 인혁 씨와 영자 씨의 이야기는 퇴직을 앞둔 많은 시니어 부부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소통의 단절로 멀어진 관계도 진심을 담은 대화와 작은 용기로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이제는 함께하는 삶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오랜 겨울 끝에 찾아온 봄처럼 그들의 삶에도 따뜻한 햇살이 가득했습니다. 앞으로 그들의 이야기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시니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하며 그들 스스로에게도 끊임없는 성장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시니어 유튜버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제이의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그들은 앞으로 다가올 날들을 기대와 설렘으로 맞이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고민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